날씨가 좋아 보이네.
사거리에서 종합운동장, 강동구청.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이냐면요. 굉장히 어색한 날인데요. 바로바로 <laughs> 촬영 드레스 가봉하러 가는 날이에요. 으. 그래서 지금 아침부터 열심히 준비를 하고 드레스 샵으로 가는 길이고요. 어, 살을 많이 못 뺐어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못 빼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나마 얼굴 붓기라도 좀, 사실 상관이 없지만 오늘은 얼굴 붓기라도 좀 빼려고 이렇게 고무줄을 귀에 걸면 얼굴 붓기가 빠진대요. 이걸 걸고 가고 있고, 살은 아직 촬영까지는 좀 기간이 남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좀 더 열심히 빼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입고 싶은 드레스 같은 거 레퍼런스를 찾아봐 와달라고 하셨는데 아직 하나도 찾지 못했어요. 지금 가는 길에 이 드레스샵 인스타그램 가가지고 한번 이렇게 쑥 둘러보고 내가 어떤 게 입고 싶은지 어떤 취향인지 같은 것을 조금 캡처를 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총 세 벌을 고르는데요. 사실 색깔 드레스를 할지 말지 지금 고민이에요. 하나쯤 입고 싶기도 하면서 안 입고 싶기도 하면서 아니면 그냥 블랙을 하나 입을까 싶기도 하면서 가서 입어보면 뭐 어떻게든 되겠죠? 내가 드레스를 입는다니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아무튼 한번 가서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뭐가 제일 잘 어울리는지 한번 봐주세요. 영상이 올라갔을 때쯤에는 이미 촬영을 했겠지만 그래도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서 여기서 어떤 게 괜찮은 거야? 자기 이거?
아, 몰라. 여기 근처에 막 헤메샵이랑 이런 거 다 뭉쳐있다.
팔이 얇아야겠다.
그러니까 팔, 팔뚝을 지금 어떻게든 해봐야 돼. 오늘부터 런닝을 무지하게 뛸 거야. 우와, 제가 여기서 갈아입어서 나오는 건가 봐요. 이야.
근데 오늘은 아직, 아직은 촬영 안 하셔도 돼요.
On time. The sun always rises on time.
시원시원도 되고 그 상태에서 거울 한번 보고 어?
Never a moment behind.
오.
그냥 아예 스타일리시하게
Perfectly always on time.
아래서만 이렇게.
Hold fast.
어때요, 선생님? 팔 있는 거랑 이거랑?
In the midst of the darkness, hold fast.
아, 제가 좋아하는 거는 깨끗한
The blackest of night surely will pass.
탑이었어요?
Take heart and hold fast.
팔이 없어요.
돌아가고 있어? 확실해? 어, 불안하다, 지금 표정이. 어? 어? 이제 들어갔다. 분량을 날려버렸어.
아까
이런 게 싫지, 신부님.
네.
레이스 실천.
아, 네. 돌아가고 있어?
응, 지금 돌아가고 있어.
어때?
첫 번째가 제일 첫 번째가 나은 것 같아.
네 기분이 어떠냐고.
기분? 내가
진짜 저럴 줄 알았어.
근데 두 분은 절대 안 싸우죠?
저요? 엄청 싸워요.
진짜 신랑님도 진짜 싸워요?
응.
진짜로?
응.
신랑님이?
아니, 저 사람이 미안하다고.
보네요.
어? 괜찮은데? 미소 지금 예쁘다.
약간 이렇게 흩날리는 느낌 있잖아요.
해봐, 해봐.
근데 몸도 약간 움직여야 돼요.
또 약간 움직여야 돼요.
이- 이렇게
방향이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같이 같이 이렇게 같이.
같이? 아, 같이.
네. <laughs> 보이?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오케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을 열심히 빼야겠네.
음, 저는 촬영 때는 안 해도 돼요. 다 깎아주시잖아요.
몇 번 걸을 때 기분이 안 좋잖아요. <laughs> 여러분, 저는 드레스를 잘 입어보고 select까지 하고 나왔고요. 정말 진기하고 신기한 경험이네요. <laughs> 간지러웠어. 아무튼 그래서 잘 고르고 박집사의 촬영용 그 옷을 또 가봉을 하러 갑니다. 중간에 시간이 좀 떠가지고 차를 세워놓고 약간 커피 한 잔 하면서 있어 보려고요. 여러 가지 입어봤는데 저는 역시나 심플한 게 베스트였다. 그래갖고 딱 흰 거 두 개, 블랙 하나 이렇게 골랐고요. 혹시 몰라서 제가 이것저것 좀 캐주얼한 것들도 챙겨가기로 했어요. 아무튼 다음 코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그렇대. 그니까.
Oh, I don't know how and I don't know when. Jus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네. 여러분, 저는 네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진 찍을 때 원래 네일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거 엄지손가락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어가지고 지금 제니네일 예약해서 가고 있어요. 근데 과연 이걸 가릴 수 있을지 가서 상담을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되게 좋다. 이렇게 했다. 이거 엄지손가락 완전 감쪽 같죠? 여러분, 저 내일 촬영하러 가요. 벌써 그날이 와가지고 짐을 싸봅니다. 챙겨갈 게 은근히 많아가지고 캐리어에 들고 가려고요. 왜냐면 일단 신발을 좀 일단 다양하게 가져갈 거라서 혹시 약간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워커 이거 있고요.
나 이거.
에어포스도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가져가고, 저는 가서 구두를 주실 것 같지만 혹시 몰라서 요 플랫 슈즈 두 개 가져갑니다. 드디어 드디어 산지 한 몇 개월 만에 빛을 보는 반지 가져갑니다. 캐주얼 스타일을 입을 수도 있어서 자켓이랑 셔츠랑 제가 반바지 슬랙스를 하나 사가지고 요거 이렇게 해서 아래 워커를 신으면 예쁠 것 같기도.
해가지고 일단 가져가요. 일단 많이 가져가면 뭐 좋지 않을까? 이것은 도넛 바이닐샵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셔가지고 요거 혹시 필요할까봐 양말 가져가요. 저는 양말을 안 주실 것 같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빤스만 라인 없는 살색 빤스 입으면 될 것 같고 누브라는 다 드레스샵에서 챙겨주신다 그랬는데 혹시 몰라서 니플 패치도 가져갑니다. 먹을 거 같은 거 좀 챙기고 간식은 거기서 시키고 젤리랑 이런 거 많아서 그거 좀 챙겨가고 아 저거! 이거 이번에 어! 대박! 이거 방금 <laughs> 베리시에서 선물 주신 거 뜯어봤는데 여기에 누브라가 있네요. 이것도 가져가야겠다. 와우! 이 리프팅 시켜주는 브라도 있어. 대박. 우와. 그리고 메이크업을 샵에서 받고 가긴 하지만 제가 자주 쓰는 립 같은 거 있으면 현장에서 수정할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립 부자로서 이것저것 막 가져가 보려고 이거 파우치에다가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약간 모브톤, 이거 진짜 잘 쓴 거고 요거는 약간 주황톤, 요런 탱글탱글한 스타일 만들어주는 요것도 요 색이 있고 빨간색도 있어서 빨간색도 하나 챙겨가고 아, 나 카메라도 다 충전해서 가야 된다. 저는 이거 렌즈를 끼기 때문에 인공눈물 필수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렌즈도 최근에 제일 티 안 나는 렌즈로 끼고 있어서 이거 그냥 그대로 끼고 가면 될 것 같고 수정도 다 해주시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다 챙겨가. 안 가져가서 실망하느니 가져가서 안 쓰는 게 낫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신발 따로 챙겨놨고 여기다가 혹시 모를 소품들 같은 거 챙겨놨어요. 모자, 양말, 뭐 누브라, 저희 반지 이런 거 챙겼고 이 반대쪽에 워커 있고 여기에 이제 간식들이랑 저 화장품 쓸 것들 싹 챙겼고 여기다가 저는 이제 카메라 가방 하나 더 챙겨가지고 내일 가면 됩니다. 간다! 드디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어서 오른쪽 방향.
드디어 오늘 웨딩 촬영하러 가는 날. 아침부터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지금 이렇게 스킨팩 이거 마침 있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었거든요 어제. 그래서 이거를 붙이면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메이크업 받고 머리하고 옷 입고 촬영하러 갈 건데요. 지금 무슨 정신으로 나와가지고 가고 있는지 모르겠고 배가 너무너무 고프고요. 원래 아침에 뭐 먹고 나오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뭘 못 먹고 나왔어요.
전방에 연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간식 같은 거 이따가 시켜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다. 저는 샵은 애브뉴 준오로 가게 되었고요.
잠시 후 두 번째 오른쪽 방향입니다.
거기서 부원장님한테 받게 되어가지고 저 이렇게 샵에서 메이크업 받는 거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떨린답니다. 우와.
강남이 제일
저희 십오 분에 도착해 위치로 안내해드릴게요. 잠시만 대기해주세요.
네, 네. 여러분, 지금 무슨 팩을 붙여주셨어요. 제 모습을 확인할 수 없으니 영상으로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강받는 기분이다. 호강받는 기분. 잘 찍히고 있겠죠? 헤헤. 짜잔. 여러분, 저 메이크업 헤어 다 했고 이제 촬영을 하러 갑니다. 완전 다른 사람 같죠? 대박. 완전 마음에 들어. 이제 나만 잘하면 된다. 다 이렇게 잘해주셨는데 내가 망치면 큰일 난다. 그래가지고 철판 딱 깔고 재밌게 찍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world, it's so unkind.
어떤 거 같아? 나의 이 풀 메이크업 한 모습.
One day you're king, the next you're crucified.
별 반응이 없어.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많이 뜨뜻미지근해. 지난번에 보셨죠? 드레스 입고 온 거.
어, 그럼 안 돼요.
드레스.
연습, 또 연습.
에. 드레스 입고 딱 나왔는데 음 이러고 있었어.
This world,
짜잔.
it's so cruel.
도착했다.
You think you've won the game and they've gone and changed the rules.
엄청 예뻐요. 네. 네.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혹시 좀 더 높은 신발 있나요, 지금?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하나 하나 따져. 지금의 기분.
지금의 기분은 굉장히 얼떨떨하고 제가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합니다.
드레스가 예쁘네요.
아,
여러분들도 어색하시죠? 맨날 잼민이 같은 모습만 하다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웃기죠?
네. 예뻐요.
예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쁘네요.
신부님 거기서 혼자서 이렇게 한번 돌아보실래요?
네. 돌아요? 돌아요?
됐어요. 자, 일단은 셀카 찍을 때처럼 그냥 네.
네. 셀카 찍을 때처럼.
<laughs> 아, 재밌다. 그냥 신부님께서 혼자 한번 놀아볼게요.
아, 놀아요.
네. 신랑님이 찍어주는 사진이라 떠올리고 음, 그런 식으로 음, 몸을 살짝 틀어보기도 해볼까요?
틀어보기도 해볼게요.
네, 왼쪽을 좋아하시죠?
네.
살짝 이렇게 발까지 틀어서.
발까지 틀어서.
네.
죄송해요. 제가 말을 따라하는 습관이 있어요.
아, 좋은 습관이에요. 거기서 신부님이 좀 더 우아하게 포즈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응? 우아하게?
네, 약간 몸을 입꼬리 한 번만 더.
요? 어려워.
혹시 쪼그려 앉을 수도 있나요, 지금? 카메라 보다가 얼굴만 이렇게 들어보고
부케를 바라보듯이 다시 카메라 보다가 멀리 봐도 괜찮을 것 같고.
부케 좀 더 올려볼까요? 갸우뚱하면서 눈웃음 한번 살짝 지어줄까요? 이렇게 살짝 내려볼까요?
어, 잘한다.
그대로 아래 보면서 한번 웃어줄까요? 턱 더 숙이면서 갸우뚱 하면서 땅바닥을 봅니다. 오! 좀 다시 한번 앉아보실까요? 저 한번 돌아보기, 또 아래를 봐주면 약간 뒤에 흘겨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왼쪽을 선호하시잖아요.
네.
왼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너무 예뻐.
오, 다 같이 이렇게 보네요.
<laughs> 아주 묘하네요.
지금 약간 아이유 닮았어요, 지금.
웃기면 안 돼요.
어떤 친구 사이세요?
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어, 일, 직장.
직장 친구.
직장, 근데 직장 동료라고 하면 좀 슬프다.
음.
직장에서 만났지만 점점점.
점점점.
친구분, 여기 신부 옆에 한번 앉아보실까요?
저요?
네.
오케이.
아.
어, 아, 좋다.
너가 정말 와줘서 너무 고마워.
되, 되지 않았을까요?
피는 게 그죠?
숨쉬기가 힘들어. 오빠 모르지?
모르지.
이, 이 옷은 뭔가요?
이 옷은 이거에 이제 이걸 단 거예요. 멋있죠?
어, 멋있는데요?
근육이에요, 제 근육.
근육을 가린 건가요, 혹시?
네, 네. 제가 이두가 너무 커가지고 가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부케로 얼굴 이렇게 가리면서 누울 거예요.
네? 아.
그쵸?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와, 잘한다. 둘, 셋. 잘했어요. 여기까지. 자, 신랑님은 잠깐 또 쉬는 시간. 네.
아.
신부님은 일어나셨다가 다시 한번 앉아보시죠.
네.
발포도 한번 눌러주고, 어휴.
발포 눌러주고 하면서 작가님 멋있다?
네, 하면서 작가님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아.
<laughs> 왼쪽 얼굴이 또.
약간 악용하시는데?
<laughs> 오 하면서 오, 여기까지 합시다.
네.
잘하셨어요. 자,
어때, 이런 나의 모습?
어, 계속 한 세 번째 질문하시는 거 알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제 스스로 너무 어색해가지고.
본인 모습을 계속 확인해.
네.
모르겠어. 막 어색한지 모르겠는데?
그래?
언니만 어색한 것 같은데.
그런가 봐. 잘 보고 계시죠? 제, 재밌으시죠?
응.
음, 음. 어. 오, 예뻐요.
응, 예뻐요. 아우, 예쁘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모랑 같이 가만히 네 하면서도 움직이죠.
네. 가만히 있을게요. 네, 가만히 있을게요.
네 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네.
이모, 저희 모실게요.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추우면서 땅바닥.
이번 컨셉은 뭔지.
아니 아니 머리 할 수 있는지 보고 있어.
아,
튤립 같이 생긴 옷이고요.
네.
아,
머리를 이렇게 따봤어요. 제 뒷머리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수수깡 같아요.
어? 수수깡이라뇨?
오랜만에 들어.
저거 덮는 건 아니죠?
네, 덥진 않고. 지금님 뭐 좀 드셨어요 오늘?
저요?
네.
아니요.
좀 드셔야 되지 않을까요?
저, 저 완전 괜찮아요.
그러세요?
끝나고 또 말아 먹어야 돼.
너무 진짜 예뻐. 이게 제일 예쁘다.
그래?
네.
가질래? 아, 내 거지만 가질래?
시호님 아까 그 꽃 주는 거 있죠?
네. 아, 가질래?
아, 아 좋아. 머리 위에다가 콩 찍어보세요. 야, 아. 잘했어요. 어, 좋았어요. 자, 어, 너무나 사고적인 관계였어. 자, 신랑이 잠깐 쉬는 시간 합니다. 네. 네. 자, 신 독사진인데.
뭐 말을 해.
어, 힘, 힘들어요. 배고픔을 잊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아침을 꼭 먹고 오세요. 아침 안 먹...
제일 마음에 드는 착이 뭐예요?
지...
지금?
이 머리 너무 예쁘지 않아요?
머리가 너무 예뻐요. 예쁘다. 꽃도 달았네?
음, 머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내 최애착.
어, 당신의 최애착에 투표하세요.
진짜 아무 말만 하는 거.
어? 괜찮아.
지금 진짜 여신이야, 여신.
네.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시면 쓸 샷이 없어요.
죄송해요. 스케치만.
스케치만 지금.
안 되죠, 안 되죠.
음.
자, 지금 넘어지면서 왼손으로 이렇게 한번 가요. 아, 그치. 근데 어, 너무 이렇게 만들어진 표정보다는 진짜 진심으로 우러나오면 너무 좋겠다. 셋. 아, 어, 그치. 좋다. 너무 좋은데. 맞아요. 맞아, 맞아. 하면서 지금 이번에 오른손으로 그렇죠. 그거는 왼손이지만.
아, 왼손이구나.
그렇죠.
오른손.
어, 일단 오른손으로 와. 그렇지. 부케로 막 간지럼 태워주고. 아, 좋다. 볼에 뽀뽀도 한번 해주고. 하는 척이라도 한 번만.
자, 지금 소감.
어, 현재 시간 모르겠어요. 한 여섯 시 됐나? 어, 일곱 시가 다 돼가고 있어. 배가 너무 고프고요. 하루 종일 한 끼도 못 먹었어.
이제 마지막이 뭔가요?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이어서 검은색 드레스를 입고 여기서 찍다가 밖에 나갈 거예요. 밖에 나가서 아주 기가 막힌 로드씬을 찍는다고 합니다. 오늘 지금 되게 예쁘다.
응?
오늘 지금 되게 예뻐.
오, 배경이 좋네요.
응.
찍어주셨어요, 지금 작가님.
찍, 찍는 말을 해, 해주셨어요. <laughs>
귀엽죠?
네.
어?
어?
너무 다 대답이 늦으셨는데?
아닙니다. 네. 네. 자, 얘를 같이 잡을 거고.
아, 맛있겠다.
자, 그리고 이제 어디요?
어? 이거 뭐지? 도넛? 도넛? 오, 도넛!
오, 그거를 안돼, 내 거.
도넛! 네. 아.
아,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작가님 거라, 작가님 거래.
네, 농담이에요. <laughs> 오, 아, 맛있겠다.
음,
Oh, that should be me with my arm wrapped around her waist.
여러분, 웨딩 촬영 다 하고 집에 왔어요. 집에 오니까 지금 몇 시야? 거의 열 시가 다 됐거든요. 진짜 진짜 힘들었다. 하루 종일 먹은 게 없어가지고 이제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거고요. 배고픈 거 그냥 몰라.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진짜 진짜 정신없이 후딱후딱 지나가가지고 뭐 어떻게 찍었는지도 사실 모르겠고, 근데 진짜 좋았던 거는 작가님이 다 만들어주셔가지고 너무너무너무 편하게 잘 찍었던 것 같아서 어, select하는 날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구천 장 가까이 찍으셨다고 하셨거든요. 많이 많이 추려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근데 전 이런 메이크업 이나 이런 머리를 처음 받아봐가지고 오, 굉장히 신기했어요. 머리 막 바꾸고 이런 것도 다 처음 해보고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한 경험이었고, 아쉬웠던 점은 살을 좀 더 열심히 뺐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빼가지고 하, 포토샵의 힘을 좀 많이 많이 빌려야 될 것 같다. 저의 목표는 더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가지고 팔뚝 신경 안 쓸 수 있게 한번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열심히 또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의 웨딩 브이로그 뭐 별게 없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다음 영상, 그냥 일상 영상, 또 별거 아닌 김시영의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아 좋아. 어, 아까 오른손으로 직선으로
진짜 예뻐.
눈 갸우뚱하고 이렇게 미소 가볍게. 자, 신부님의 몸을 돌려가지고 선생님 지금 너무 좋은데 자켓 한 번만 더 당겨보시죠. 자기 소매.